왜 미워하십니까? 이건 또 뭐야? 서로 사랑해 해! 서로 사랑해 해! 그냥.
보고 싶어 현질하는 사순이들, 보고 싶어 매출 상회하는 모습, 보고 싶어 머그샷 찍는 갈등의 주범들, 보고 싶어 이미지 좋아진 메이플을.
<laughs> 아니, 이분 뭐야 이거 진짜야? 저. 오호.
그래서 난 해달란 거 다 해줬잖아. 정상화하면 현질해준다면서.
여기 나도 서 있어야겠다.
그런데 왜 바라기만 하는 너희들은 아직도 관세 타령하면서 물통거래만 해.
<laughs> 여기 나도 있어야지. <laughs> 아이고야.
제발 돈돈돈 좀 써줘.
같이 춤춰. 후. 돈 써달래요, 여러분.
메모장에 소신 발언은 stop it. 그냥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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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좀 써줘.
같이 춤춰. 돈이 없는데? 어,
합법 물통거래는 핑크빛 버릴 뿐이야.
신나잖아요. 아, 저건 못 추겠어요, 여러분. 미안해. <laughs> 아, 이건 안 될 것 같아. 아, 이건 안 될 것 같아. 나 위에 상탈하시는 거 저 보고도 안 될 것 같아. <laughs>
보고 싶어 환호하는 30만 유저. 그런데 뭐 나도 알아 다 보시지 뭐.
보시지 뭐.
나도 보고 싶어 올바른 결제 태도 갖춘 유저. 그런데 뭐 환급 120원이라고.
1200? 어?
솔직히 난 해달란 거 다 해줬잖아.
저 패는 거요?
정상화하면 현질해준다면서.
뭐지 저게?
그런데 왜 바라기만 하는 너희들은 아직도 탱값수하면서 드러눕기만 해. 제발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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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좀 써줘. 쌀파리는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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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that. 그냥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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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좀 써줘. 쌀파리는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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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that.
아이고. 이야.
비정상 이용구는 나가서 광합성이나 해. AD 햇살론으로 비탑성 그만하고 갈등의 주범들은 14만원이나 질러 1인당 치즈 소비량 1등 건모애들은
헉! 치즈 소비량 1드 건모해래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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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좀 써줘.
<clears throat>
1인당 치즈 소비 1위 건머웨들.
쌀은 그만하고 이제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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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보고
치즈
뭐야 이거?
싶어 정상화된
소비.
1,000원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
아름다운
쭈루냠냠. 쭈루냠냠.
치즈 소비.
쭈루냠냠. 아, 잠깐만요. 쭈루냠냠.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쭈루냠냠. 이 사람들아. 쭈루, 감사합니다. 쭈루냠냠. 아니, 아.
아, 이거였어요? 이래서 1,000원 모시기, 모시기, 모시갱이 한 거야? 치즈섭이 나이사야? 아, 감사합니다. 추르냠냠. 뭐야, 뭐야. 뭐가 이게 땡동땡동 계속 울려. 오, 감사합니다. 그래서 치즈 낭비한다길래 진짜 치즈를 먹는겨? 이러고 했었는데. <laughs> 진짜 치즈 쏘는 거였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우, 감사합니다. 근데 나의 마음 심금을 울린 거 좀 해도 돼요? 아, 이거 결승 올려? 이거 여러분의 선택 혹시 왼쪽인가요? 오른쪽인가요? 저는, 심금을 올린 게 일단 왼쪽이긴 하거든요. 아, DUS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본섭에서 욕하는 그 사람들과 그 리부트 섭에서도 본섭을 욕하는 그 사람들. 치즈 승부 한 번 더 해? 오케이. 가자. <laughs> 가자! 어차피 우승은 신창섭이라고 합니다. 예.